아, 안녕하세요, 케빈입니다. 오늘은 조금 늦은 시간 일곱 시 가까이 됐는데 옥성지를 왔는데 물도 만수고 대나간 분들이 너무 많아서 자리가 없네. 자리가 없어. 일단 앞에서 스베로 한번 농약을 좀 해보고 안되면 다른 데로 철수. 상쾌해요. 시원한 공기가 view도 좋고 뭐 이런 맛에 새벽 낚시를 하긴 하는 건데 고기까지 나와주면 더 좋고 <clears throat> 고수위가 되면 뭐 힘들긴 하죠. 완전 저수지보다는 워킹 구간도 사라지고 낚시를 할 수 있는 여건도 자꾸 사라지고. 여기도 초만수고 여건이 엄청나게 안 좋네요. 풀 자란 거 봐 이거. 아, 시간도 한 시간밖에 안 남았어. 여덟 시에 벌써 옥성지에서 한 시간 까먹어서 뭐 꽝 치겠는데. 제가 쉐드보다 아 근데 고향 같은 거 왔다. 바로 왔어. 오, 역시 역시 십일 번에 한 수는 사이즈는 작아. 바로 거기 아까 쉐드로 계속 던졌던 부분인데 그냥 쪽 빨고 들어가네. 이십, 이십 조금 되네. 이십 정도, 이십 초반 정도 되네요. 아휴, 힘들게 여기 와서 한수했네. 어? 왔어요. 또. 또 왔어요. 그래서 이거 봐. 오호, 멋진데? 오호, 또 이십은 넘네. 간당하네요. 얘는 죽지 않았어요. 여기. 오. 옥성지를 선택을 했던 이유는 어제 그 댓글이랑 구독을 신청해 주신 분이 있어요. 옥성지 가고 싶은데 포인트를 모른다고, 뭐 채비법도 모르고. 근데 그분 보여드리려고 가봤는데 역시나 포인트는 꽝이에요. 지금 고수위라 수위가 낚시를 할 수 있는 여건 자체가 정말 없어요. 네, 가, 갔긴 갔었어요. 저번 주 주말에도 일요일날 진짜 극자치 열쇠고리 사이즈 두 마리 잡아서 영상을 제가 안, 올, 안 올렸을 뿐이에요. 되도록이면 저는 주말에는 토요일이나 일요일 하루 정도는 꼭 새벽 낚시를 가려고 합니다. 뭐 저도 뭐 일로 지렁이에 걸렸는 줄 알고 그냥 툭 당기는데 쪽 빨고 들어왔어요. 이십 초. 저는 성질이 급해서 프리 리그를 잘 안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성질이 급해요. 저도 급하다 보니까 한참 기다려서 바닥을 dragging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잘 못해요 저는. 그래서 지그 헤드나 뭐 스베나 minnow 계열을 또 주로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감고 그냥 던지는 거거든요, 슬슬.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성질이 급해서 입질이 없어서 dragging을 했죠. 오면서 살살 dragging을 하면서 스테이 줬다가 좀 감고 계속 이거를 반복을 그냥 했어요. 회수를 하려고. 근데 발 앞에까지 와서 거기서 이제 입질을 했는데 풀에 걸린 건 줄 알고 쭉 빼다가 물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후킹을 한 거거든요. 아, 여기서 한번 살짝 해보고 여덟 시 반이거든요 지금. 여기 온 지 딱 삼십 분 됐어요. 삼십 분 동안 조금 더 해보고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아홉 시에는 나가야 돼요. 집에 가는 시간 뭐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걸리고 씻고 나가서 출근해야 돼요 바로. 아, 여기는 되게 여건이 안 좋다. 아, 저쪽보다 여건이 안 좋긴 안 좋아요 지금. 왔어요. 왔어. 바로 앞에서 또 바로 앞에서. 어, 야 들어간다. 들어가면 안 돼. 나이스. 오호, 사이즈 좀 이십. 오호, 이십 한 오, 육 나오겠는데요 얘는. 사이즈가 좀 풀숲으로 살짝 당겼거든요 일부러. 수, 이제 풀 많은 쪽으로. 그러니까 풀로 도망가는 지렁이처럼 느껴졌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덥석 물고 가던 놈이었을 수도 있어요. 어? 저는 손을 쓰는 직업이라 담배도 그래서 뭐 아직 뭐 끊었다 이건 아니지만 지금 뭐 액상으로 피는 전자담배를 피우고 있지만 예전에도 많이 폈었고 연초담배를 안 피려고 하는 거예요. 냄새가 나니까 자꾸 옷에 냄새 나고 막 손에도 냄새 나고 그러니까 손을 쓰는 직업이라 그래서 담배도 안 피려고 하는 거고, 담배가 사실 끊기가 쉽지는 않잖아요. 되도록이면 끊어보려고 제가 안 피는 거고, 낚시를 하고 주말에 하고 가면 아, 비린내가 이상하게 계속 나는 것 같아요. 손님들이 싫어할까봐 괜히. 제가 이제 저희 손님들은 거의 뭐 한 팔십 퍼센트가 단골이니까 신규는 많이 없어요. 거의 없어요. 있기야 있겠죠? 하-, 한 달에 한 열 명 올까? 신규가? 거의 단골 위주니까 다 알죠. 제가 낚시 좋아하고 유튜브도 하고 하니까 이해는 해줄 건데, 그래도 아마 비린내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싫어할 수도 있거든. 그래서 되도록이면 고기도 이제 릭그립으로 잡아야 되겠어요. 그리고 저도 이왕이면 일본 제품을 안 쓰려고 하는데 저는 이제 낚싯대가 많지가 않아요. 개수가 딱 두 대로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베이트 한 대, 미디움 헤비 대 한 대, 라이트 대 한 대. 딱 요 채비로 해서 릴은 이제 스피닝 하나, 베이트 두 개가 있는데 다 일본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그냥 사용을 하고 있는 거고, 뭐 더 이상 이제 일본 거를 더 구입을 안 하면은 되지 않, 되는 거 아닐까요? 뭐 사용하는 데는 뭐 있는 건 사용해야죠 사실. 아니면 장비가 저는 막 여러 가지 막 있고 막 그런 사람이면 일본 거 사용을 안 하고 이제 국산 거를 사용을 하겠죠. 교체를 해서. 저는 장비가 많은 사람이 아니고 딱 두 대로 하는 사람인데, 그렇다고 또 지금 당장 또 구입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있는 장비 사용을 해야 되니까 일본 거지만 사용을 하겠습니다. 장비에 대한 욕심은 크게 없어가지고 그냥 저도 입문자용 장비로 하는 거예요 다. 스피닝 같은 경우도 뭐 닉스팜인데 닉스팜 닉스 부스터인가? 얼마 안 해요. 육만 얼마 주고 샀었나 인터넷에. 그리고 릴도 다이와 다이와 주피터라는 모델인데 지금은 이제 단종된 모델이고요. 얘도 뭐 한 오만 원? 얘는 이제 낚시마트 가서 산 건데, 직접 산 건데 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고, 한 돈 십만 원이면 충분히 재밌는 낚시를 즐길 수 있어요, 스피닝을. 그리고 저는 베이트는 <clears throat> 베이트 장비는 지금 베이트 루어대가 아부가라시아 아부 거예요. 아부, 아부가라시아. 얘도 한 십만 원 선, 십만 원 안 돼요.
릴도 다이와, 다이와 타툴라 이십, 이십만 원 후반대 거. 그리고 하나는 아부 프로맥스, 얘는 십만 원 선. 약간 얘는 중고로 산 거예요. 한번 써보려고. 타툴라만 쓰다가 써보려고 산 거예요. 근데 얘는 거의 안 썼어요. 너무 못 쓰겠어요, 얘는. 좀 약간 일본산 이 아부께, 아부 거는 솔직한 얘기로 좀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루어 같은 경우도 이제 일본 거를 안 써야죠. 오마이갓을 많이 이용을 하는 거예요. 오마이갓 아니면 파요. <clears throat> 파요도 되게 괜찮아요. 품질도 되게 괜찮아요. 저걸로 입문을 해서 지금까지 계속 쓰는 거예요. 사 년 동안. 수리 한 두 번 갔나? 진짜 잘 쓰고 있어요. 관리만 더 잘하면 오 년이고 육 년이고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피닝 하나로 꺽지도 하고, 계곡 가면 꺽지도 하고, 이런 저수지 나오면 배스도 하고 다 했어요. 저거 하나로. 내가 베이트는 제가 쓴 지가 이 년 됐거든요 지금. 근데 주로 이제 베이트를 많이 사용하기도 했었지. 그러면 급격하게 깊어지는 데가 있어요. 절벽처럼. 그런 부분을 이제 브레이크 라인이라고 하는데, 저는 그쪽 라인에 많이 붙어 있어요. 거기서 연안이랑 얘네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거기가. 좀 낚시 정말 좋아하는데도 못 가는 사람들 많을 거고, 저도 낚시를 되게 못 가는 편이에요. 일주일에 뭐 보통 한 번 내지 두 번 가는데 하루 두세 시간? 길으면 세 시간? 이거밖에 못 하니까. 그러니까 다니는 데가 저 같은 경우는 한정이 돼 있어요. 어떤 분들은 막 전국적으로 다니는 분들도 있잖아요. 저는 한정이 돼 있어요. 집에서 가까운 곳. 왜냐면 짬낚시니까 시간당, 아니 시간당이라네. 시간상 쫓기니까 너무. 그러다 보니까 진천 쪽 아니면 옥산 쪽, 뭐 오창 쪽 이런 데 밖에는 갈 수 있는 곳이 없어요.
작년에 여름에는 시간이 좀 있었어요. 그때는 쉬는 날마다, 그때는 애들이 어린이집을 다녔으니까 어린이집은 또 늦게 끝내잖아요. 그래서 괜찮았는데 초등학교 들어가고는 한 시면 끝나요, 애가, 큰애가. 뭐 학원 가고 합기도 학원 하나 가고 하, 하지만 그래도 한 세 시, 보통 세 시면 끝나니까 그만큼 시간이 없는 거예요. 희망사항이 뭐 그런 날이 오겠지만, 희망사항이 뭐냐면 애들이 조금 더 크고, 지금 사실 애기라 낚시에 관심이 많이는 없어요. 그냥 아빠가 고기 잡아주고 하니까 신기해서 이제 따라다니는 것 뿐인데, 조금 더 크고 낚시에 대해서 걔네들도 많이 알게 되고 좋아하게 되고, 저는 이제 낚시 여행을 하고 싶어요. 청주 쪽을 돌아다녀도 되고, 아니면 이제 다른 지역으로, 많이 멀지 않은 다른 지역으로 해서 낚시하고 점심 먹고 또 낚시하다가 저녁 먹고 집에 들어오고 뭐 이런 그런 게 이제 저만의 희망사항이죠. 그렇게 될 날이. 근데 애들이 사춘기가 되고 중학교가 돼버리면 따라다닐지 안 따라다닐지는 의문이죠. 그때 뭐 지가 낚시를 많이 좋아하고 하고 싶어 하면 데리고 다니는데 억지로 데리고 다닐 수는 없으니까요. 그때쯤 되면은 집사람도 더 쉬는 거죠. 이제 제가 데리고 다니고 들한테 시간 투자를 쉬는 날만큼은, 일할 때는 정말 어쩔 수 없어요. 자영업, 자영업자는 되게 힘들어요 정말. 그래서 주말도 없고 저는. 근데 어느 정도 뭐 자리가 제가 잡히고 아들이랑 아들 둘이랑 슬슬 다니면서 낚시도 하고 같이 소주도 한잔 먹고 그러는 게 희망사항이죠. 아들놈이 우리 리안이가 지가 막 유튜브도 찍고 싶어 해요. 지도 유튜브를 하도 많이 보니까 뭐 장난감 유튜브니 뭐 엄청 많이 보니까 그렇게 해서 촬영을 하고 싶어요, 지가. 그러니까 이제 재미삼아 이제 추억도 되게끔 해주는 것 뿐인데 되게 좋아해요. 재밌어 해요. 할 줄을 몰라서 그렇지 지금 아직은 그냥 따라하는 것 같아요. 장난감 그 선전하는 그 유튜버들 따라하는 것 같아요. 하니까 자기도 자기만의 그런 영상을 만들고 싶은가 봐요, 리안이 딴에는. 그래서 자꾸 장난감 사면 아빠 유튜브 영상 찍자 막 잘할 자신 있다고 막 그래요 요즘에. 네. 비록 저는 이제 낚시 쪽 위주도 많이 하지만 유튜브를 하려고 하는 것 중에 한 가지 이유가, 제일 큰 이유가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유튜브 영상을 찍어서 내가 인위적으로 삭제하지 않는 이상은 남아있잖아요, 영상이. 그러면 우리 애들이 나중에 커서 성인이 됐을 때 지들이 어떻게 커왔는지, 아빠랑 뭐를 하고 놀았는지 있잖아요, 추억이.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그게 제일 첫 번째 제 목표예요. 그래서 유튜브를 하는 거예요. 낚시도 하고 애들이랑 놀아주는 것도 하고, 애들 데리고 뭐 어디를 가더라도, 뭐 예를 들어 키즈카페를 가더라도 거기에서 촬영도 해서 유튜브 올리고, 그런 이제 목적이, 제일 큰 목적 중에 하나가 애들 추억을 만들어 주려고 하는 거죠. 근데 사실 우리 어렸을 때는, 저는 팔십 년대생이라 뭐 구십 년도쯤에 이제 초, 초등학생이었겠죠? 추억이 남아있을 만한 자료가 없어요. 지금 찾아봐도 없어요, 전혀. 기억도 안 나고. 이런 거를 보여주고 투자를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가장 많이 들어서, 저도 사실 늦은 거죠, 유튜브 하는 거는. 더 빨리 했으면 더 좋은 영상을 더 많이 만들었을 거고, 작년에만 시작을 했어도 더 이제 큰 놈들을 잡는 영상을 촬영을 했을 건데, 그때는 생각, 미처 생각을 못 했어요. 그래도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추억을 만들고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서, 워터멜론이죠. 수박 보관을 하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 애들도 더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요. 구독자가 이제 많이 생기고 하면, 지금 구독자도 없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근데 구독자 이제 한 분 한 분 생기고는 있으니까 나중에 뭐 잘 돼서 더 많이 구독자가 생기고 하면, 시간 있으면 또 같이 이제 가까운 데 사면 같이 만나서 이렇게 새벽에 짬낚도 다니고 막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한도 내에서는 알려드리고, 제가 또 모르는 사실을 또 같이 다니시는 분들이 또 알려주시고, 저도 초보니까 같이 배워나가는 거예요. 낚시만 다니는 사람도 아니고, 사람이 다니면서 저 혼자만의 이제 힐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누군가와 같이 힐링을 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좋을 따름이죠. 왔다. 바로 앞에서 또 왔다. 오, 바로 앞에서 왔다가 참았다가 물었구나. 오. 얘도 지그헤드의 예, 시커 테일 웜을 한번 사용해 보세요. 액션도 되게 좋아요. 예, 이게 삼십이 분의 일 온스예요. 거의 제일 작. 나는 낚시를 하는데도 고기를 잘 못 잡는다 하는 분들은 꼭 한번 정말 강력하게 추천하는 채비 중에 하나죠. 그래서 미래지에서도 우리 아들 리안이를 지그 헤드를 달아서 가르쳐줬어요. 그래서 걔 그날 일곱 마리 잡았어요. 그래서 잡으니까 애들도 재밌어 하는 거예요, 낚시. 박카스 한 병 먹고 일하면서 또 한 병 먹고 그렇게 해서 하루를 버티겠습니다. 그리고 저만의 냉장고 포인트죠. 뭐 많은 사람들이 알기는 안 되지만 를 혼자 여기서 입문했던 곳이라 처음에는 저는 이 루어 낚시에 취미가 생길지 안 생길지 의문이 가잖아요. 누구나 바다 낚싯대, 원투대, 뭐 릴도 오천 번짜리, 감도가 진짜 없어요. 예, 도저히 이건 아니다 싶어서 스피닝대를 이제 감도가 괜찮은 라이트대를 선택을 한 거죠. 좋은 장비를 사서 시작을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안 좋은 장비라도 일단은 잡아보세요. 물고기를. 배스가 됐든 블루길이 됐든. 초보분들은 갑시다. 출발 하셔야 돼요. 들어가니까 바로 나오잖아. 그러니까 그날그날 패턴이 있어요. 잘 먹히는 웜이. 그러니까 그거를 좀 파악을 잘해서 번 집어넣어도 안 나오던 구간에 테일